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는요, 이 기술주들 중심으로 해서요, 시원하게 상승해주는 모습이었는데요. 지수의 방향성이 뚜렷하지 않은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지수가 상승하는 게 여러분 좋겠죠. 오늘 진원생명과학 여러분 관련해서요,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종목 바로 진원생명과학인데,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꾸준하게 이렇게 내려가는 하방 흐름으로 쭉 빠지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죠? 결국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저점을 찍었죠. 자, 7월 7일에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조금씩 반등하는가 싶더니 오늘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자 14% 이상이나 지금 상승하고 있단 말이죠. 특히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 역대급으로 나와줬죠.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기존 주주님들 당연히 궁금해하시죠. 워낙 지지부진하게 내려왔던 흐름이었다 보니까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오늘 주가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까요, 저한테 질문 주시기를 과연 어느 시점에서 더 크게 갈까요? 라는 질문과 함께 혹시 떨어지지는 않을까요? 등등의 질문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진원생명과학 그동안의 차트를 분석해 보면 특별한 재료가 없어도요, 일단은 주가를 띄워놓고 그래서 한 6자리 정도로 바뀌죠, 앞에가. 그러다가 호재 없이 가는 건데 뭐 유증이 딱 끝나고 나면 다시 6에서 3으로 떨어져요. 또 이렇게 또 상폐 기준 벗어나면 유증 100% 정도 또 성공하고, 한마디로 꿩 먹고 알 먹고, 지금 박영근 대표에 대한 분이 워낙 불신이 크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 지금 다시 한 말씀 좀 드리면요, 진원생명과학이 이전에 뭐 사스 백신이다 뭐 개발한다고 해서 주가 띄워놓고, 특히 유상증자 메르스도 뭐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겠지만 백신 만든다고 뉴스 흘러내리고 흘리고 나서 주가 다시 한번 올라가자. 또 유상증자 사회 이슈 터질 때마다요, 다 한다고 뉴스 퍼뜨리고 만든 거 하나도 없고요. 뭐 이런 식으로 왔단 말이죠. 특히 유상증자 전환사채 발행으로 먹고 사는 회사잖아요 여러분. 아직도 미련을 지금 못 버리고 있다는 거죠. 여기에 지금 거의 뭐가 개입돼 있어요? 세력들이 개입이 되어 있어요. 유증가 좀 올려보려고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근데 전혀 기쁘지도 않아요. 이렇게 올라도요. 왜요? 도대체가 몇 번이나 상을 쳐야지만 본전이냐, 최소 상 3번 가도 못 판다 하신 분도 계신 것 같고요. 그래서 저마다 지금 토로하시죠? 나는 32층이야, 나는 12층이야, 나는 뭐 23층이야, 나는 뭐 19층이야. 정말 구해달라는 분, SOS를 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잖아요. 아니 분명히 공장은 좀 있는 것 같은데 미국에 수주를 안 하고 있다. 일을 안 하고 있으니 답답한 거죠. 이런 오죽했으면요, 뭐 이런 말들이 오갔겠어요. 뭐 일이 정말 많아서 미국 공장 짓는다부터 시작을 해서 준공 시에는 진원생명과학이 정말 크게 올라갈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은데 바로 유무증 작업 치면서 이런 수익들 싹 걷어가고 뭐 이런 식의 패턴이었단 말이죠. 저는 근데 여러분 결과적으로 볼 때는요, 지금 박영근 대표 오너 리스크가 굉장히 큰 악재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지금 최저가 더 어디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대표가 자기 익숙만 차리고 주가 나몰라라 하고 우리 주주님들 뒤통수 쳐서 돈만 벌려 하는 회사라면 여러분 투자할 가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올라가지 못한다라는 사실 좀 어때요? 회의적인 이런 기대감 들 수밖에 없거든요. 마음이. 당연히 이렇게 올라도 언제 매도해요가 가장 질문이 많은 거예요. 그렇죠? 그럼에도 꼭 이런 경우 있어요. 내가 그래서 팔고 나가는 순간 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특히 갑작스럽게 이렇게 오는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더더욱 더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도 그냥 고점에서 계속 나는 여지껏 물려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나 난 최소 그래도 한 주는 가지고 있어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 분들 여러분 필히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반드시 정보 꼭 가져가세요. 가져가셔서 대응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더 이상 여러분 개미 털기 당하지 마시고 세력들의 당에 의해서 이용당하지 마시라고 제 정보 공유하고 가는 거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 필히 받아가셔서 차근차근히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이 번호로 진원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할 거고요. 이제 주가가 이렇게 쭉 하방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한번 반등 나온 시점에서 과연 더 갈 수 있을지 오히려 떨어질지 그대로 가져갈지 제가 이 정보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여러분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진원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이제 7월이잖아요 여러분. 특별한 달에 또 특별한 선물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특별한 선물 바로 돈 버는 주식정보 7월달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제가 탑 급등주인데요. 딱 한 개 여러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요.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좀 가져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게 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와 기대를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특히 여러분 이런 분들 있죠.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도 바로 수익을 냅니다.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좀 용돈부터 시작을 해서 손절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되는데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점에서 이미 바닥을 좀 찍었어요. 찍고 난 이후에 좀 오르기 시작한 코스닥 대장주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가 이슈가 될 만한, 그렇죠? 대형 호재만 4개가 넘습니다. 그리고 2차전지, 무상증자, MA 인수까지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이슈 때문인지 몰라도 이미 세력들은 물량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7월달 바닥권 급등주 발굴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곧 대시세 분출 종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런 종목은요, 이런 패턴을 또 가지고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을 찍고 오른다는 거죠. 바닥을 좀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좀 우상향 흐름으로 쭉쭉 치고 올라간다는 특징이 좀 있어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좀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여러분 좀 거슬러 올라가 보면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핫했던 종목이었죠. 제2의 노터스 보시는 것처럼 사실 여러분 3,000원대에 매집하셨던 분들 이렇게 40,000원까지도 올랐을 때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여러분 사실 7,000원대에 매수하셨던 분들도 못지않게 큰 수익을 보셨겠지만 특히 노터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뭐가 커요? 그렇죠. 수익이 정말 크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핫한 또 최근에 종목도 뭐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바로 이수페타시스 있죠. 이 종목도 보세요. 충분히 바닥을 다져가는 가운데 작년 3월 초반이었죠. 이때 종목이 7,860원이었습니다. 이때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지금 쭉 주가가 상승하면서 지금 얼마 여러분? 7월 기준으로 했을 때 7,860원이었던 종목이 이제 31,800원까지, 그래서 고점을 찍고 올랐을 때 진짜로 엄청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의 수익이 놀라울 정도로 크다는 거 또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이미 눈여겨봤고 특히 이미 여러분 매수를 끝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 정도로 말씀 좀 드렸으면요, 여러분 얼마나 좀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유보율이 지금 몇 퍼센트예요? 6000%입니다. 사실상 보통 한 기업이 한 1000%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크게 한번 슈팅 나오잖아요. 특히 애초에 유보율 이 정도면요, 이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요. 이 말은 뭐다? 100% 이상 상승 가능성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이렇게 들어올 이유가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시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좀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거죠. 특히 이 종목 발표 후에 뭐 권리락 전까지 특히 100% 이상 반드시 띄울 건데 여러분 이것은 확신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시장을 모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좀 알고요 있는 정보입니다. 반드시 이 종목 여러분들이 특히 무상증자 좀 관련해서 발표 이후에 사면 늦어요. 그래서 무증 발표 전에 이런 종목을 반드시 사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자본금이라든지 뭐 자본 총계도 굉장히 좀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온다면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도 정말 높고요. 더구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뭐예요? 물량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또 인수합병한다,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앞서서 말씀드렸잖아요. 노터스가 6연상 할 때 사람들이 뒤늦게 뭐 2만 원, 뭐 3만 원에 들어가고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사태가 여러분 충분히 발생할 수 있을 만큼의 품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평가 종목이고요. 특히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 중에 있는데 현재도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그러면 이 종목 주식시장 막 시끄러울 때 우리 주주님들은 어떻게 하면 돼요? 여유있게 남들 뭐 안전부전하고 있을 때 여러분 미리 좀 받아서 나는 매수하고 있었어 가만히 계시더라도요. 남들 다들 이렇게 좀 힘들어할 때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저가에서 매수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크게 오를 때 여러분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600조 돈폭탄 터진 종목, 그쵸? 이 시장에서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2023년도 7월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2차 전지와 관련된 폐배터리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 딱 한 개로 여러분들한테 돈이 되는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잖아요. 이 번호로 그냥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종목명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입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편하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혹시 종목명을 다 받고 나서 내가 어떻게 좀 이후에 해야 될지 모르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세요. 제가 또 문자 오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이 되는 정보 받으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진원생명과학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여러 가지 악재에 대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 기사 어떤 기사 올라왔어요? 진원생명과학이라고 하면서 핵산 기반 단클론 항체 플랫폼 신약 추진 소식에 주가가 또 급등했다라는 기사가 올라왔어요. 이게 뭐냐면 일단 단클론이라는 게 주로 암이나 뭐 알레르기, 또 자가 면역 질환, 뭐 신경퇴행성 질환이라든지 감염병, 뭐 염증성 질환 등을 얘기하는데 한마디로 종합해 보면 뭐예요? 면역과 관련된 면역 치료제입니다. 근데 이게 갑작스럽게 좀 어떻게 보면 생뚱맞게 올라왔다는 거죠. 그동안 없던 부분에 있어서. 자, 그래서 상승세를 좀 보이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앞에는 분명히 악재인데 또 뒤에는 호재가 나왔단 말이죠. 지금 악재와 호재가 좀 혼재되어 있는 시점입니다. 자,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지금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왜요? 워낙 그동안 차트가 하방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이 나와도 지금 감이 안 오실 거예요, 여러분들. 왜 이러지부터 생각이 드실 겁니다. 또 무슨 또 악재로 속여가면서 속임수를 부리고 있는 것인지 도통 알 수가 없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때 당연히 불안하죠. 왜 갑자기 오른 거야? 라는 마음 때문에요. 또 이러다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 볼게요, 여러분. 사실상 그동안 떨어지고 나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좀 올랐다가 다시 한번 쭉 더 떨어질까 봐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렇죠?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도 모르겠고. 자, 이 시점에서 과연 더 위를 향해서 치고 갈 수 있을지, 치고 간다면 내가 어떤 대응 전략을 세우고 가야 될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앞에 보시면요, 방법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 정보 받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진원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특히 영상 보시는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지금 같은 당연히 보기에는 지금 기회 같잖아요, 여러분. 위기가 또 될 수 있단 말이죠. 세력들이 개입이 되어 있고 늘 떨어뜨렸다가 올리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올렸다가도 떨어뜨리기도 하는 그런 패턴이 바로 세력들의 패턴이니까요. 여러분 너무 지금 자리에서 개인적인 힘이나 또 개인적인 어떤 지표를 보고 아니면 혼자 기사를 보시고 판단하실 게 아니라 보다 정확한 이런 정보를 보고 꼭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혹시라도요, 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아마 궁금하신 거 정말 많으실 겁니다. 워낙 진원생명과학이 물리신 분들 많다 보니까 괜찮아 여러분. 저한테 하나씩 다 물어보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고 소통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주주님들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사실상 뭐 가뭄의 단비처럼 오르긴 했는데요. 지금이 정말로 중요해요, 여러분. 어떻게 내가 들고 갈지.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소화시키고 앞으로는 수익을 극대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도움드릴 수 정보 제가 공유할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잘 준비하셔서 오늘을 중심으로 앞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들의 수익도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